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현재 83레벨에 46,500 정도 되시고요. 자, 무기는 7짜리 울베에다가 9짜리 마력의 투구, 브로크 갑옷, 공어 장갑, 프레이야 각반에다가 고대 그림자 신발, 칼날 망토, 난쟁이 보조무기 끼고 있으시고요. 후석 목걸이, 잠깐만 이거 이속셋이구나. 4짜리 발목에다가 겨울의 귀걸이, 스카지 팔찌 나게링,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777, 6775 이렇게 일단 끼고 있고요. 이제 본장비로 바꾸면 49,600까지 올라가네요. 자, 아바타는 전설 한 개가 있으시고, 야, 뭐야 이거 리셀을 지금 오지게 하셨네 우리 본주님. 지금 사트까지 2개 남은 상태고요. 자, 탈 것은 날 것만 지금 2개 있어요. 배에 지금 2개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3트 맞아 있고요. 무기 형상 같은 경우는 전문 하나 있으시고, 그리고 결속 같은 경우는 2결속, 결속은 이거 본주님이 결속을 다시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두 번째 페이지에다가 어차피 어떤 것도 지금 가져갈 만한 게 딱히 없으시니까 이거는 일단 임시로 쓰시고요. 두 번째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깃털 200개 있고 한 4만 다이아 있습니다. 지금 가방에 보시면은 뽑기권을 지금 많이 모아 오셨어요. 지금 무과금으로 혹시 진행 중이신가? 스타트 월간 안 사셨고, 현재는 무과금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벤트로 주는 것들을 지금 모아오신 것 같아요. 야, 일반도 모아오셨고 많이 모으셨다. 지금 약 한 3개월 정도 지금 모았다고 합니다. 3개월 정도 이세마나 열심히 하시고 뽑기권들 주는 것들 다 모으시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오셨는데, 아, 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업적은 17트, 8트. 일단 업적 가져가는 건 없고, 제발 합성에서 조금 대박 났으면 좋겠네. 자, 우리 본준이 금성모드 온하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제발 좀 떠주기를. 지금 전설 탈 것이 아직 없어요. 날 것만 2개 있습니다. 오, 뭐야 전설. 아니 왜 전설이 여기서 나오냐. 아하이. 이왕 나올 거면은 차라리요 적중론 주던지 아니면 예리 주던지. 아, 진짜 씨. 그래, 그냥 우리 좋은 징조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예, 좋은 징조. 자, 전설론이 떠버렸고. 아유, 까비 까비. 자, 일단은 뭐 자연산 나온 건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고. 천상 이제 합성해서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자, 합성해서.
전설업 들어가보자. 폰조. 다시 한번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100% 나옵니까? 느낌 오셨습니까? 자, 눌러볼게요. N3.
미쳤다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제발 날 거 말고 탈 거로 플람마트르. 야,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예, 따끈따끈한 신상 떴고요. 야, 그래도 탈것이 나와가지고 다행이다 진짜로. 탈것 나와가지고. 자, 하나만 더. 아이고 까빙. 자, 해가지고 일단은 우리 확정 받자. 확정 받고 이거 한번 껴보자. 자, 우선은 205가 올라가서 일단 5만원 넘어갔고, 자, 이거 받아가지고 이거 끼시면은 드디어 우리 본인 탈것 전설 끼네. 592가 더 올라가서 순식간에 50,800까지 올라가셨습니다. 자, 시승식 한번 가보. 자, 이제 이거 결속을 한번 해보자. 두 번째 페이지에다가 이거 결속만 좀 잘 뜨면은 51,000까지는 뭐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지금 결속해가지고 50,800인데 지금 쓰고 있는 게 뭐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예, 이거 두 번째에다가 한번 노려봅시다. 자, 해가지고 일단은 거의 한 4만 다이아 아껴드렸고, 예, 우리 분유 스펙 오늘 오지게 하셨다. 자, 그래도.